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호랑이일기장의 주인장입니다. 주인장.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너무 몸이 피곤하고 막 힘드네요. 오늘 좀 아침인데 친구들끼리 월요일마다 이제 프로필을 돌리자라는 약속 때문에 오늘 쉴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좀 늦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늦으라고 했어요. 뭐 늦는다는데 어떡해요. 늦어야죠. 오자마자 그냥 뭐 한 빠따 한 두어 대 치고 그러고 뭐 봐줄 생각입니다. 오늘은 사실 진짜 너무 힘이 안 나지만 그래도 최대한 힘을 끌어올려서 열심히 프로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호랑이일기장 시작합니다. 저기 앞에 두 명이 있죠? 네, 쟤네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네. 저는 이제 취재를 갈 거예요. 오늘 커피숍으로 들어가시네? 그럼 잡으러 가야죠, 제가. 지각을 한 소감이 어떤지 그걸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감인지 한번 물어볼게요. 재렬씨, 우선은 반갑고요.
예. 야, 시켜.
누구시죠? <laughs>
너 아메리카노지? 알아, 임마.
입마?
알아, 형님.
입마 소리도 나오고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 따뜻한 거 먹을 거야?
따뜻한 거 먹어.
너 따뜻한 거 먹을 거야? 따뜻한 거 세 잔 부탁드려요. 세 잔이요. <laughs> 뭐야?
지금 찍고 있는데 나 취재 나왔어.
왜요? 아, 오늘 나를 위한 날이야?
취재 나온 이지한 기자입니다.
네.
듣자 하니 오늘 지각을 하셨는데 지각을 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언제나 그랬듯이 지각을 했고요.
네네네네.
저번에 기분 좋게 한번 일찍 나왔는데,
네네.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일찍 나와서?
그땐 기분이 안 좋았어요. 오늘 좀 기분이 좋거든요.
한결 좋아 보이네요. 기분이 너무 좋아 보여요.
너 먹어.
다음부터 또 지각 부탁드립니다.
아, 뭐 먹을래 또? 뭐 먹고 싶어?
욕 먹고 싶어요? <laughs> 첫 프로필 접수부터 마감입니다.
그래도 내가 안 낼 것 같지?
이 사람 운봉에서 나왔대.
그렇지만 놓고 가야지.
나도 놓지?
이게 뭐지?
마감에도 그냥 가야지.
저쪽으로 가볼까요?
가자.
네.
그래?
저번에 했던 거
요, 수고하세요.
도산대로?
아, 도산대로 3106층.
그렇죠. 아, 주소.
자, 일일이 배우들이 프로필을 찾는 방법입니다. 정말 열심히 찾죠. 이 열심히 치는 손 보세요, 이거. 간절하죠?
이거는 옐로우 브릭 로드?
화재나 테러 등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신속히
원래 여기였죠.
응.
심호흡 하고 들어가.
안녕하세요. 저 프로필 내려왔는데. 네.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더 해줘. 어디로 갑니까?
아,
건너!
그럼 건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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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페이크. 마주하면서 페이크. 남자 2개, 여자 1개.
맛있어? 어.
오늘도 열심히 돌리는 재한씨. 기도 한번 하시죠. 김지수 2다.
찍지 마요. 진짜 경고했어요. 이건 아까 우리보다 계속 앞에 있다, 그지?
응. 아까 왔다 갔나?
응. 저 항상 아침에 여기서 커피를 마셔요. 나를 치유하는 그런 느낌? 뭔가 힐링되는 그런 느낌. 저를 찍으셔야죠. 제가 주인공입니다. 잠깐만요. 제가 여기 있잖아요. 어디 찍지 마세요. 찍을 거 없어요. 개구장이군요. 또 개구장이 여기 있네요. 자, 셀피 타임. 셀피 셀피. 인사해줘.
안녕, 나 운동하는 배우 맹재렬.
<laughs> 컨셉 잘 잡았네. 이제 몇 군데가 남았죠?
조용히 해봐요.
<laughs>
네, 여보세요? 네.
지금
우선은
재렬이가 연락이 왔습니다.
뭐지? 1회 수업에 얼마인지 여쭤봐도 괜찮습니까?
이게 과연 오디션 연락이 아니었네요. 예, 운동 연락이었네요. 아, 같이 기분 좋을 뻔했는데 기분 망쳐버렸네요. 에라이 꽁꽁. 올라가 보자.
맞아.
지금 심정이 어때요?
심정이 배고파요.
네네. 배고픔을 표현해 주세요. 그럼 배고픔을 표현해 주세요.
예? 맞다.
표정으로 한번 해주세요.
싫어요.
진짜 재수없네요.
줘봐요.
드릴게요.
아, 계란 먹고 싶죠.
성희롱한 거예요? 오케이, 신고할게요.
기분 좋아요?
좋아.
마지막 돌리러 갑시다.
가시죠.
갑시다. <laughs> 또 오셨네요. 무슨 일이신가요?
자, 오늘 밥도 안 먹고 이렇게 여러 군데 돌렸는데요.
네네. 네.
오늘 심정 어때요?
심정이요? 그냥 그래요.
예?
그냥 그래요. 사실 그냥 피곤해요.
그럼 몇 군데 올 것 같아요? 느낌이 오는 데 있어요?
느낌이 오는 거 사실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없어요.
네. 진짜 없어요?
아, 좀 연락 좀 줬으면 좋겠네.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지?
제일 하고 싶은 그 작품, 뭐 사극이라든지
저는 뭐 가리지 않아요.
제일 하고 싶었던 작품 이번에 넣었던데.
괴기맨션이라고 있어요. 보고 있죠?
이 친구 또 이러네.
보고 있죠? 형, 보고 있죠? 연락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건 남았죠?
아, 그쵸. 이제 가야죠.
오케이.
아, 근데 멀리까지 이렇게 오셨네. 좀 원래 혼자 가는 길 좋아하는데.
아, 저 갈게요, 그러면.
아, 가세요.
갈게요.
아, 저 먼저 갈게요, 제가.
네, 고생.
저희는 프로필을 다 돌리고 순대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호랑이일기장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